다음은 모니에 캐릭터 트레일러입니다. 별들이 밝아올 때.
처음 별하늘을 보았을 때 이렇게 기도했어. 하지만 그건 누굴 향한 것이었을까? 만약 이 우주에 인류를 가엾게 여기는 신이 있고 정말 인류의 소망을 들을 수 있다면 왜 빛없는 밤이 존재하고 달릴 수 없는 사람이 존재하는 걸까?
<gasps> 아, 어릴 때 나 떠나기 전인가 봐.
발을 내디딜 정도의 땅과 배를 채울 정도의 음식이면 돼. 수많은 어두운 밤, 그 사람만이 별하늘 아래에서 말해줬어.
모니에 졸업 축하해요.
부족해. 아직 모든 게 부족해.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낼 거야.
<gasps> 일단
당신 말은 하늘에 수많은 등불을 걸자는 겁니까?
그 쓸모없는 프로젝트에 소중한 지하 에너지를 쓰는 건 솔직히 낭비입니다.
라하이로이는 지하에 있으니까.
우린 별하늘을 포기했기에 살아남은 겁니다.
인류의 존재와 초월, 별하늘 아래 시작된 첫 번째 고갯짓.
야, 처음에는 걷기도 힘들어했구나. 다리 이식한 다음에.
사람들이 올려다보는 법을 잊었다면 내가 그들의 본능을 일깨울 거야.
아이고.
사람들이 어둠밖에 볼 수 없다면 내가 그들의 첫 번째 별빛이 되겠어. 당신이 첫 번째 별을 올려다볼 때 온 우주는 이미 당신을 향해 달릴 준비가 돼 있을 거야. 무별이 억만광년을 넘어야만 솔라리스에 닿을 수 있다면 그럼 별하늘이 반짝일 수 있게 기꺼이 모든 걸 넘어설 거야. 그게 세월이든 아니면
보이드스톰이야!
이제 마지막 한 걸음인데. 모니에 교수님! 두 번째 기회는 없을 거예요.
안 돼! 저 펜탑이!
아직 시간은 있어. 교수님! 저희랑 같이 대피하셔야 해요! 이제 다 왔어요. 저는 우리의 별하늘을 버릴 수 없어요. 이건 라하이 로이만의 할 일. 우주는 그들의 존재를 기록하지 않지만 우리는 우리의 존재로 목별에게 이름을 붙일 거야.
아! 으!
교수님, 다리가 의사한테 데려가야 돼. 모니에 교수님, 모니에 교수님, 정신 차리세요.
아, 여기서 다리를 다친 거야?
모니에 교수,
아, 어떡해.
두 다리의 부상이 심각합니다. 다리를 대체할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다만
아이고.
아직 실험 단계인 거 맞죠? 그럼 제가 첫 번째 피험자가 될게요.
세상에.
세상은 내게 달릴 수 있는 능력을 주지 않았지만 당신들은 할 수 있을 거야. 마치 별하늘이 지하의 우리를 위해 움직이는 게 아니라도 언젠가 우리가 온 우주를 움직이게 될 것처럼.
아이고.
교수님, 준비가 끝났습니다. 라하이로이의 별하늘을 밝게 빛내주세요.
<gasps> 야, 여기서는 이제 바로 잘 걷네. 어? 아, 다리가 원래 휠체어를 타다가 다리를 다쳐가지고. 아이고 세상에. 댓글에 이런 건 대학원생을 시키세요 교수님 하는데 그런 교수적인 마인드를.
Follow the dreams that we have to join our path to be way. We walk through the darkness, light the light guide us. I take the final step to reach the sky. Always are different now. When looking at the skyline.
와.
나중에야 난 알게 됐어. 그때 내가 기도한 상대는
아, 이 디자인이 진짜 예쁜 것 같아. 아, 머리카락 너무 예뻐.
미래였단 걸.
미래였다는 걸? 어우, 되게 빨리 갔다. 5분짜리인데 시간이 금방 가네.
내가 기도한 상대는
내가 기도한 상대는 미래였다는 걸?
미래였단 걸.
잠깐, 여기에 아까 내가 뭐라고 나오는데? 모니의 졸업 축하해요. 빙원으로 가는 길에 별 하늘 아래에서 기도하던 당신이 떠오르곤 해요. 하는데 내가 기도한 상대는 미래였다는 걸? 내가 미래라는 거야?
미래였단 걸.
어떤 뜻일까? 허. 요것도 한 번만 더 보자. 우리 한 번만 더 보고. 명조는 매번 고점을 뚫는구나.
처음 별하늘을 보았을 때 이렇게 기도했어.
진짜로. 진짜 고점 매번 갱신.
하지만 그건 누굴 향한 것이었을까?
만약 이 우주에 인류를 가엾게 여기는 신이 있고 정말 인류의 소망을 들을 수 있다면 왜 빛 없는 밤이 존재하고 달릴 수 없는 사람이 존재하는 걸까? 발을 내디딜 정도의 땅과 배를 채울 정도의 음식이면 돼. 수많은 어두운 밤, 그 사람만이 별하늘 아래에서 말해줬어.
진짜 방랑자 겁나 멋지네.
부족해. 아직 모든 게 부족해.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낼 거야.
당신 말은 하늘에 수많은 등불을 걸자는 겁니까?
그 쓸모없는 프로젝트에 소중한 지하 에너지를 쓰는 건 솔직히 낭비입니다.
라하이로이는 지하에 있으니까.
우린 별하늘을 포기했기에 살아남은 겁니다.
인류의 존재와 초월, 별하늘 아래 시작된 첫 번째 고갯짓. 사람들이 올려다보는 법을 잊었다면 내가 그들의 본능을 일깨울 거야. 사람들이 어둠밖에 볼 수 없다면 내가 그들의 첫 번째 별빛이 되겠어.
되게 낭만 넘치긴 한다 이거.
당신이 첫 번째 별을 올려다볼 때 온 우주는 이미 당신을 향해 달릴 준비가 돼 있을 거야.
하늘을 볼 수 없는 곳에서 하늘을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가
무별이 억만광년을 넘어야만 솔라리스에 닿을 수 있다면 그럼 별하늘이 반짝일 수 있게 기꺼이 모든 걸 넘어설 거야.
작은 태양을 만들어냈구나 저기서.
그게 세월이든 아니면
보이드스톰이야!
하지만 베이스캠프가 파괴되면 우린 안 돼! 이제 마지막 한 걸음인데. 모니에 교수님! 두 번째 기회는 없을 거예요.
안돼! 저 펜탑이!
아직 시간은 있어.
네, 여기서 최대 피해자, 여기 최대 피해자 교수님 안 가셔가지고 가지도 못하고 아 어떡하지? 아 씨, 피해야 되는데 아 어떡하지? <laughs> 교수님 버리지도 못하고. <laughs> 아 교수님 가야 된다니까요. 저는 NPC여가지고 여기서 맞으면 죽어요. 교수님! 저랑 같이 대피하셔야 돼요.
이제 다 왔어요. 저는 우리의 별하늘을 버릴 수 없어요. 이건 라하이 로이만의 하늘. 우주는 그들의 존재를 기록하지 않지만
아 근데 이거 너무 잘해놓지 않았어?
우리는
진짜 퀄리티 개 좋다. 머리 흔들리는 거 정말 구현 잘해놨어.
이제 다 왔어요.
머리 흔들리는 구현이 너무 리얼해.
저는 우리의 별하늘을 버릴 수 없어요. 이건 라하이 로이만의 하늘. 우주는 그들의 존재를 기록하지 않지만 우리는 우리의 존재로 목별에게 이름을 붙일 거야.
진짜 말도 안 되게 예쁘다. 캐릭터 잘 뽑았어. 아, 야, 다시 봐도 무섭다 저거.
의사한테 데려가야 돼. 모니에 교수님, 모니에 교수님, 정신 차리세요.
모니에 교수, 두 다리에 부상이 심각합니다. 다리를 대체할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다만
아직 실험 단계인 거 맞죠?
이것도 너무,
그럼 제가 첫 번째 피험자가
이것도 진짜 말도 안 되는 일 아니에요? 자기가 직접 실험 대상이 되겠다는 교수?
될게요.
야, 진짜 대단하다. 저거 쉬운 게 아니었을 텐데 다리 자체를 바꾼다는 설정.
세상은 내게 달릴 수 있는 능력을 주지 않았지만 당신들은 할 수 있을 거야. 마치 별하늘이 지하의 우리를 위해 움직이는 게 아니라도 언젠가 우리가 온 우주를 움직이게 될 것처럼.
부작용은 없으려나 싶네요. 사실 그 기계라는 게 사람이랑 기계를 합친다는 게 사이버펑크에서도 있지만 부작용이라는 게 조금이라도 있는 게 약간 그 설정 클리셰가 있잖아.
교수님.
강철의 연금술사에서도 완벽하게 맞는 건 아니고 중간중간 막 갈아줘야 된다던가 여기에서도 시작할 때 이 물침대 같은 데에서 나오잖아.
만약 이 우주에 그건
이 물침대 같은 데서 나오잖아. 그래서 모니에한테 어떤 이 다리 때문에 나오는 설정이 뭐가 있을지 좀 궁금한 것 같아. 이게 부작용이 과연 없을까? 과연 없을까? 이렇게 그 사이버 사이코 되려나? 사이버 사이코까지는 모르겠어도 이게 기계기 때문에 과부하 같은 거? 온도가 너무 올라가 가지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건가? 아니면 몸이랑 맞지 않아 가지고 아픈 건 없을까? 요런 거? 요런 거 궁금한 것 같아요. 사펑이 미니를 트라우마에 빠뜨렸다. 소재에 따라선 거부 반응도 있을 그치, 그치, 그치. 막 중요한 시간에 말을 안 듣는다던가. 어. 아, 또 그런 것도 있잖아. 왜 검 같은 것도 내가 그 컨트롤 당하는, 그래서 걔를 이겨내야 하는 이 기계도 좀 그런 컨셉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내가 이 기계에 먹히거나 내가 기계를 먹거나 그런 맛있는 클리셰 있을 법도 한 것 같아. 부작용 컨셉이 있으면 인게임 전투에도 녹아 있으려나? 얘네는 다 잘 녹여놓지 않았을까? 스토리를 다 게임 스타일에 넣는 편이라. 맞아! 빨간 구두 같은 느낌으로. 맞아. 내가 원치 않게 어디를 간다던가. 다리 컨셉에 그런 거 넣으면 참 맛있잖아요. 아무튼 기대되는 캐릭터인 것 같고요. 애가 너무 예쁘게 잘 뽑혀서 너무 예쁘게 잘 뽑혀가지고 그냥 명조 3800번째 최애 캐릭터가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그냥 막 하는 말이 아니라 명조는 매번 캐릭터 최애가 바뀌는 것 같아. 나만 그런 게 아닐 거야. 나만 지조 없는 사람이 아닐 거야. 나만 그럴 리 없어. 다들 그럴 거야. 비슷할 거야 분명. <laughs> 나만 그럴 리 없어. 거짓말하지 마. 다들 아직 3800 캐릭이 안 나왔는데 아 진짜 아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아 그냥 그만큼 많다는 거잖아요. 아 정말. 요거 스샷 찍어놔야 되겠다. I like this. 자, 요거 keep. 오케이. 오늘의 모니에 PV는 여기까지. 슝.